단아의 주력 스킬인 액운 가르기, 흉살 가르기는 회피 판정으로 인해 적의 공격을 무시할 수 있는 스킬이지만 액운, 흉살 가르기 사용 시 보스 몬스터가 돌진하거나 틀어져 버리면 그대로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둘 다 타격 범위를 좀 더 넓히는 방향으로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액운 가르기와 흉살 가르기 후에 몬스터의 추가타에 피격되는 경우가 많은데 모션딜이 회피 판정보다 길어서인 걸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액운 가르기, 흉살 가르기 후에 즉시 가드가 되어 보완이 가능하지만 매우 불편한 게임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개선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단아 연계 공격 중 가드 후에 탭을 누를 시 영혼 이동이 시작되는데 이때 회피 판정이 없어서 공격이 들어오면 무방비 상태로 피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역시 탭 중에 회피 판정이 가능하게 개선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단아는 묵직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배려로 가드 후에 후딜 없이 바로 공격이 가능한데 이상하게도 가드 후에 액티브 공격은 바로 나가지 않습니다. 액티브 스킬로 엠피를 수급해야 하는 캐릭터인데 가드 후의 delay 때문에 액티브 사용이 자유롭지 못하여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아의 액티브 스킬 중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하는 스킬이지만 사용 시 제대로 맞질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타격 범위를 늘리는 쪽으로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액운 가르기는 최초에 칼을 던지고 던진 칼에 맞은 몬스터가 표적이 되어 액운 가르기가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칼이 날아가는 속도가 너무 느린 탓에 몬스터와 조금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 사이에 딜 로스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칼이 날아가는 속도가 좀 더 빠르게 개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 진행할 때나 넓은 범위의 장판을 피할 때 기동성이 너무 떨어져서 피하기가 너무 불편했습니다. 기동성을 좀 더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가드 성공할 때 사운드가 너무 작아서 막아진 건지 아닌 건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사운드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